자, 이번에 캠페인 영웅 추가 모드 하도록 하겠고요.
형 무슨 캐릭터 봤어?
루시퍼 샤니 대 도와줘의 대결하고 해설은 우리가 저 시청자 해설 수박이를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맵은 우리 길씨가 만들어준 맵에서 하도록 하겠고요. 자, 프토의 테란 대결이고요.
Let's go.
우리 오랜만에 그 듀오로 한번 갑시다. 해설을 엔초 and 수박으로 한번 갈까요, 우리? 예.
아이고.
엔소바.
네, 시점은 수박님 시점으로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두 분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소박형.
안녕? 엔초 안녕.
아,
엔초님 혹시 울고 계신가요?
아니야.
네. 목소리가 좀 안 좋으신데. 엔초 화이팅!
화이팅.
엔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힘내서 화이팅!
화이팅.
로딩이 굉장히 느려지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서체육대회 연습해가지고 체력이 딸리네요.
뭘 연습했다고?
서체육대회 연습, 줄달리기.
아,
힘을 너무 많이 썼어.
뭐 쓰든 말든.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로딩이 길어요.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시면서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누가
자, 그리고 오늘 엔초가 약간 기운이 좀 안 좋고 기분이 별로 안 좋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채팅창에 엔초 화이팅 혹은 엔초 I love you 같은 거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엔초 화이팅!
화이팅.
엔초 화이팅!
자, 일단은 엔초 언 화이팅 한번 올라오셨고요.
엔초야 몇 분 남았어?
자, 엔초의 사랑한다 올라왔고요. 화이팅 올라왔고요. 엔초 열혈팬 올라왔고요.
잠깐만, 사랑한다가 있어요?
예.
What the fuck?
엔초 화이팅 올라왔습니다. 엔초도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다.
화이팅.
힘차게.
시청자분들의 성원에 보답하게 상큼하게.
화이팅. 화이팅.
섹시하게!
목소리가 안 올라가요.
예.
<laughs> 로딩 왜 이렇게 길죠?
로딩 너무 긴데요, 이거 지금?
누구 튕겼나?
누구 튕겼나요?
아니, 그건 싫은데.
튕겼나?
됐어요.
됐다.
오, 뭐야.
자, 이제 수박님 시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의 명품 해설 보도록 합시다.
손징호님 나왔다. 잠시만, 갑자기. 뭐지? 오케이, 됐다. 네, 지금 11시 루시퍼 샤니 샤니형, 6시 도와줘요님 테란입니다. 네, 지금 배럭 올라가죠? 속도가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정찰 빠르게 가는 건 좋죠.
와우.
일꾼? 일꾼 뭐하죠? 일꾼? 일꾼 놀아요?
왜 이렇게 빨라?
와, 굉장히 빠르죠? 여기 관문 올라갔고.
와. 아이, 쿡쿡 쑤시네, 쑤셔.
쿡쿡 쑤신다고?
어, 허리가.
어딜 쑤셔? 어딜 쑤셔?
허리를.
허리를?
어, 허리가 쑤셔.
다른 데는?
안 쑤셔.
아, 그래?
아, 그 힘주면 왼손 그 근육통이 와.
근육통이야? 뭐 했길래?
어, 아파. 어?
뭐 했냐고?
줄달리기.
밤새 뭐 했어?
줄달리기.
밤새 줄다리기를 했다고?
어,
뭐 잡고?
줄 잡고.
아, 여기 벌써 왔어요. 야, 루시페리님의 후손이 나왔어요. 엔초야,
응.
저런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니? 널 응원해주고 있어. 아, 지금 체크는 완료됐죠? 근데 도와줘요님 굉장히 방풀이나 귀풀 의심이 가요. 어떻게 체크를 이렇게 바로 가죠?
누구?
도와줘요.
아,
어떻게 바로 갔지?
뭐, 샤니 형은 착하니까.
지금 벌써부터 그분이 오셨어요.
보이지 않아.
보이지 않나. 갑니다. 사령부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전부 다 뭘로 보낼까요?
자꾸 올라가는 걸 보니 행성 요새 같은데?
핵묘를, 근데 핵묘가 굉장히 지금 상황으로 봐서 이득이 없을 것 같은 게, 어차피 닥템이죠?
탁해.
어차피 닥템이죠. 아, 싸워요?
보이지 않아.
보이지 않죠. 보이지 않나. 미사일 포탑을 바로 지어요.
털에,
야, 너무 빨라요. 이거 이러다가 테란이 잘하면 맞겠는데요. 근데 병력이 너무 없네요, 이쪽은.
만약 병력이 어?
아, 병력이 없어요. 아쉬워요.
이고스텐몬?
이곤 스탠먼? 영웅이 나왔나요? 이곤 스탠먼. 남자 간호사.
<laughs> 아니, 간호사라니, 얘 과학자야.
남자 간호사. 오, 예. 오케이. 아, 지금 보세요. 지금 우주관문이 올라가요. 올라가요. 많이 올라가요.
와우.
지금 케리건 나왔어요.
캐리건이 왜 여기 있어?
케리건이. 오, 케리건이 나왔어요. 사이오닉 생체.
샤니 형한테 말해줘야 돼. 제발.
아, 영웅 어떻게 뽑는지 몰라요, 이거.
아, 알려줘야 돼.
건물 다 지어야죠.
엔초님 탁탁탁 하지 마시고 바지 올리세요.
어쩔 수 없이 건물.
<laughs>
엔초야.
어.
그러니까 왼손이 아프지.
아니. 아, 줄 달리기 해서 아프다고.
어? 엔초 왼손으로 하는 거야? 어, 어,
엔초, 왼, 잡이?
엔초 왼수잡이야.
어, 야.
나 오른손잡인데.
이제 왼손잡이야.
야, 양손잡이일 수도 있지, 양손잡이.
왼손잡이.
이제 영어 뽑을 줄 아네.
도전해요. 알라락 세요. 피가
카락스.
죽어요. 많아요. 어우, 이건 스탠먼. 어우.
아, 우리 나무님 팬가입 정말 고맙습니다. 5개 감사해요.
지금 굉장히 핵류와 지금 이 캐리건으로 굉장히 잘 막았어요. 뭔가 좀 이쪽 부분에선 아쉽죠. 너무 집정관을 좀 고집하는데 제 생각에는 상대 병력이 바이오닉과 지금 캐리건이 생체이기 때문에 가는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가면
저 옆에 뭔가 지나가는데요.
옆에요. 아, 지나가네요. 두렵지 않나.
형, 시야 좀.
아, 지금 이거 굉장히 어딜 볼지 모르겠어요.
형, 시야 살짝 확대돼 있는데.
확대돼 있다고?
어.
몰라. 안 돼 있을 텐데? 너 확대한 거냐? 아, 같은 고금을 부숴요. 이쪽 부숴요.
마우스 계속 해봐. 나 더 되는데.
일꾼 테러하고 여기는 입구 뚫고 있습니다. 아, 입구를 지금 뚫어놓는 건 굉장히 좋죠. 입구 뚫으면 개이득이에요. 이쪽은 일꾼을 잡아도, 아, 잡혔어요. 사신 잡혔어요. 일꾼 잡아도 일꾼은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지금 돈이 굉장히 많이 남아돌아요. 캐리건 혼자 엄청 잘 막아요.
캐리건의
아, 근데 지금
캐리건 피해가 왜 이뻐?
와, 지금 대박이다 지금. 와, 근데 하지만 어쩔 수 없죠. 공포와 집정관과, 지금 집정관에서 바꿨어요. 추적자로. 이거는 게임 GG죠. 이건 절대로 못 이겨요.
맞아, 맞아. 여기 캐리건 지금.
만약 엔초였으면 이 게임을 이길 수 있을까요? 엔초야.
어.
반전. 아, 나갔어요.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루시퍼 샤니가 승리를 하였고요. 수박이와 엔초 그 해설 맛깔났습니다.
아.